아우 미친. 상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어, 안녕하세요, 비션이 형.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찌그러뜨려주마.
어.
지원 병력 필요 없어.
와. 아우. 좋은데? 그렇지. 해주는구나 할 때는 왜 아리야.
하잖아. 무슨 말이지?
그거야. 그래, 아리야 그거야 그거야. 이게 인간 젤리급 아리지.
안녕하세요. 여기가 대남자 실프한테 기웃거리다가 역시 전남친만한 남자 없음을 깨닫고 젤리에게 돌아가려는 어장 정글 강찬밥 방송이 맞나요?
어디 두들겨볼까?
아, 젤리 이 마성의 남자.
모여봤을지도 모를걸. 내가 구해줄게. 부숴버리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누가 먼저 맞을래?
야, 아리야 저거 왜 이제 안 잡았어? 한 방이잖아. 아, fuck you.
미쳐 날뛰고
아, 존나 못해 진짜. 아, 아니 아까 들어갔으면 잡았는데 장난까나 진짜. 아,
이제 놀아볼까? 다크쇼!
뻔해요 위치가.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뻔해요 위치가. 아, 이럴 수가. 와, 뭐야. <laughs> 벽에다가 박았는데도 매혹이 닿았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부숴버리든가.
용 한번 가봐.
내가
스카너 죽여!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헤이. 뜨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랙 클리버로다가 껍딱지 뜯어버리기. 일로 와봐. 어디로 갔어? 껍딱지 뜯어버리게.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마이!
끝이라고.
스카너로도 로아를 가고 자빠졌네. 개처 맞으려고.
내가 구해줄게. 부숴버리든가.
전장의 지배자.
덤벼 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꺼져 이씨.
더블 킬.
내가 필토버 최고야.
아! 아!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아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즈 뭐야. 쇼진도 없는데 쿨이 왜 이렇게 빨리 도는 거야, 이거. 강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것이 나의 낙오전. 이것이 미래인가? 낙오전에서 이 바위 막을 수 있을 것입니까? 이만큼 클 겁니다. 당신네들은 나 못 막아. 밥만 처, 밥만 처먹고 롤만 했는데 캐리폭 넓지, 그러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지원 병력 필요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끝내라, 끝내라. 재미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하기 싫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캐리. 아, 근데 알이 사기긴 하다. 알이 오피인 거 인정.
저한테 올 듯?
조심해야 돼. 아래 카지 카지 카지.
네.
살아요?
천천히. 아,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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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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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 아끼고 삼. 그냥 풀 아끼고 죽을게요 그냥. 아니다. 그냥, 아, 아, 씨, 잠깐만. 아, 풀 아껴야 되는데 이거. 아, 쏘리 쏘리.
<laughs>
그냥 죽었어야 되는데.
쉽지 않지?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인섹도 그렇고 갱맘도 그렇고 크켓도 그렇고 본인이 존나 잘한다고 생각했을 거야. 상대편 끽해봐야 에메랄드? 다이아 하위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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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개 족밥인 줄 알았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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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게.
아니 쉽지 않다니까 진짜로. 아니 이 사람들은 다 위장 티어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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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본 실력은 진짜 훨씬 높아. 아니 근데 롤 할 때 왜 쫄아요?
좋습니다.
아 뭐 진다고 뭐 목숨을 뜯어가는 것도 아니고 쫄 게 뭐가 있어 대체? 씨발 똥 싸면 싸는 거지. 게임 지면 뭐 연봉이 떨어져 뭐가 떨어져 떨 게 뭐가 있냐고. 그렇잖아. 아니 막 프로게이머들 떨만하지. 내가 이거를 잘못하면은 내 인생이 바뀌니까 프로게이머들은 떨만한데.
여기
어머니의 명예를.
님은 바로 먹을 때 좀 쫄지 그랬어요?
아니 돈 벌었잖아. 어? 된 거 아니야 그러면?
자나테.
에 실프님 오셨네. Hi. 실하 어떻게 해드려? 어필하러 오셨어? 아니면은 반대요? 반대요. 꽝꽝 얼없음. 그래 보이네. 어쩌다 그렇게 오셨어. 아니 해식님은 진짜 아니 뭐 여기에 뭐 미션 걸렸어요? 아니 왜 이렇게 그 플레임 팀에 가고 싶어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어필하는데 바로 뽑아주죠.
거기 가면 우승할 것 같아요? 해식님 갑팀 가면 우승하냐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이 사람 자나 때 못 봤나 보네.
너네 둘 다 방송 안 키고 여기서 뭐 하는 거냐. 여기 팀장님 그런 권한 없다 돌아가라.
<laughs> 아니 근데 뭐 사실 우리 팀에 오고 싶다 그래서 오고, 꼭 오는 건 아니에요. 나는 선택지가 없어요. 근데 내가 진짜 한 가지 단언하는 거는 플레임이랑은 우승 못해.
돌면 미소를 짓게 돼.
야 쓰레쉬야.
제압되었습니다.
오, 이야! 할 땐 해주는구나.
적을 처
또 그웬이 문도 잘 녹이거든, 잘 녹이긴 하거든요. 어, 이건 런치자.
등 뒤에 바람결이 정말 좋아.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절대로.
서전
귀여워 그냥.
어디 덤벼보시지.
난 너가 귀엽다. 그래서 쓰레쉬는 이제 항상 잘할 수는 없어. 왜 그러시지? 여기 우리 기지인데? 그웬이 많이 얄미웠나 본데? 아니 또라이들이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리석게.
와, 문도 살아갔어. <laughs> 어이가 없네.
Good. 계속 가, 계속 가. 어, 펜타 내놔, 펜타 내놔. 아, 펜타 줘, 펜타 줘. 까비. 아하. 가라 이제. 아니야, 이건 잘하는 게 아니야. 돈으로 찍어 누르는 건 잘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유리하게 만드느냐, 그게 실력인데 이번 판은 뭐 갖다 박아줘가지고. 에이, 똥겜.
아니 근데 더블유 본 순간 계속 사람이 때릴 거 아니야. 안 보면 모르지만.
아, 아, 나 이 사람, 아, 이 사람 안 뽑을게요.
강소
에? 누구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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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요?
아, 저도 화공으로 볼게요.
미드 갔다 왔어요.
예.
뭐야?
아, 네.
아니 아리
실프도 조금 아쉬운데. 이게
아, 그냥 아리 패급이야. 아.
저 아리가 나 상대로 씨에스 이긴다고?
네.
아니 어떻게? 어떻게 이겨?
야.
확실히 근데 교전이 서폿이 중요하긴 하다 요즘에.
중요해 확실히.
중요하죠.
네.
그래서 강한 정글러와 강한 서포터가 만나면
라콩 뽑아 그러면.
그 앰비션한테 라콩 들어가면 어떡하지?
근데 그건 괜찮을 것 같은데 정글이 좀 못해서.
<laughs>
아니.
라콩님 있는 쪽이 계속 좀 이긴 이기네요 라인전.
아, 백님은
크키님.
네.
다릅니까? 백님은 보여줍니까?
저는 잘 안 하죠.
아.
뭐 했어요?
근데 룰루여가지고.
라인전으로 예.
네.
뭘, 뭘 했을라나? 저 근데 미,
준식 씨, 제가 충고해드릴게요. 네. 당신이 아는 상성이 여기서 먹힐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
룰루 노틸 이런 거 언급하는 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와 잠깐만 이렇게 또 따라요? 와 여기서 죽었고 저렇게 닦고 여기서 잠깐만 와 바이 아니 팀 콜이 좋아요 여기 네크리 팀.
다 뒤집어, 뒤집어졌네 이거.
예.
라콩이가 이렇게 풀었는데도 왜 게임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젤상혁이 그냥 뭔가 싸움을 잘해 맨날.
근데 와, 아니
그러게 그러게 싸움을 뭔가 젤상혁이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 젤상혁이
레드팀에서 젤상혁이 잘하는 거야?
어.
젤상혁 아니 이 사람 진짜 존나 계륵이야. 그냥 이상하게 잘해.
그래 이상하네.
아, 애초에 전 프로잖아.
방심하게 만드는 거야.
전 프로 십 년 동안 롤을 안 했는데 전 프로라고 해야 돼? 골드야 골드. 골드 삼십 퍼센트라고 승률.
와.
오, 어, 좋았는데.
어, 이거 던졌는데 세주아니?
어, 와, 플래시.
와, 점멸.
와, Q로 피했고 점멸로.
아니,
예. 어, 근데 그래도. 어, 근데 룰러가 고. 와! 와!
와!
와! 궁을 알뜰하게 썼어 이거?
와.
와!
아, 이거 젤상혁이 아니 합류를
젤상혁 뭐야?
뭐야,
존나 잘해. 그냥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라인전 존나 못하는데.
개인 화면으로 보면 진짜 개 못하는데 개인 화면으로 보면.
젤리 형 아까 개인 화면 보다 열받아서 껐는데.
열받아서. 너가 알려주면 되지.
근데 경기 종료 젤리 형 육일영인데?
아니 진짜 제약골 사백오십 골 붙어 있는데?
뭐야 이게 왜
아, 젤리 가져가야겠는데?
이거 실프님 이거 진짜 낙오되는 거 아님? 이러다.
아 이거 미드가 근데 진짜 라인전 개 못하는데 왜 이렇게 킬을 잘 먹어.
아 이거 젤혐 아니야?
그 러너 형이랑 효니님은 어디에 가는 게 정배예요?
우리는 어디든.
뭔 정배야.
어디든.
나 지금 떨어진다고 난리 났어.
보고 떨어질 생각인데.
내, 내 다른 노래도 지금 메네라 갤러리 됐어. 내가 어제 복귀하는데.
아 솔직히 따윤이님은 안 좋은 거야.
타연이 메네라 갤러리 됐다고. 이 새끼는 뭘.
와 뭐야?
미드 떨어진다.
자야 노궁 자야 노궁.
어,
자야 쳤다. 자야 쳤어 쳤어.
녹였어 녹였어 녹였어. 못 넣.
젤상혁.
점멸 자야 점멸인데 점멸 못 쓰고 죽었다.
아, 근데 여기서 와 드리블 뭐야? 어?
젤상혁.
와,
젤상혁 드리블.
궁 재상형
아니 젤상혁.
와, 뭐막 해주고.
매우
아, 네 여기까지. 근데 잠깐만, 설마 여기 엔딩?
강수가 강수 끝냈다.
설마 이 엔딩?
끝냈다.
설마 이 엔딩?
크랭크 크랭크 크랭크
끝났다 끝났다.
크랭크 엔딩?
크랭크.
아, 뭐야 이거?
보고 배웠나 본데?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설마
크랭크 뭐야?
끝났나요? 안 끝났나?
끝난 거 같은데?
아,
끝난 거 같은데?
끝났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는데 이거. 아니 끝났어.
왜 왜 왜 왜 왜 왜 갑자기?
아니
강소.
강호전이야 유치원이야.
응 강소?
아니 이거 유치원이야 뭐야 이거 지금?
응
뭐야 이거?
아 누구 뽑냐. 아.
난 찬용이 형의 미드 평가가 궁금함.
아, 앰비션이 오늘 이번 경기 어떻게 봤어요?
일단 라콩 잘하는 건 알겠는데 약간 낙오될 것 같은 멤버들이 너무 좀 눈에 띄게 못하긴 하는 것 같아요.
어, 미드도 그러면 이쪽에 한 명 더 있다는 거네. 왜냐면은 미드도 아니 미드 아니면 정글이라는 거네 그러면?
아니 미드는-
미드 아니면 정글이 떨어질 것 같다는 거네 저쪽에서.
아니 미드는 진짜 열받는 게 아 그러니까 젤리 형이 개발려야 맞는데 이게 안 발려 이상하게. 라인전 진짜 개 못하는데.
그러게. 아니
아 라인전 진짜 라인전 하는 거 봐봐.
아니야 이거 당신이 키웠잖아. 아 좀 볼까요 그러면 미드 좀?
아니 오자마자 앰비션이 화나 있네.
네, 젤리 형이 잘하는 게 기분이 안 좋다 이거야 지금.
근데 저렇게
아, 젤리 형이 잘하고 있어서 지금 기분이 안 좋으셔?
<laughs>
갈리오 저렇게 할
와, 다 맞잖아 그냥.
어, 잠깐만 이거.
일 레벨 이 찍지.
일
레벨 이 찍고
이거 왜 W 안 들어가?
이평하면 되는데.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와, 이겨 이득 봤어.
또. 와, 이게 기다렸다.
갈리오 잘했지 방금.
찬종아 너 너무 그 젤까 아니야?
잘했잖아.
너 약간 같이 나 같이 우승 너 같이 우승한 사람들 맨날 공격하네.
진짜
큐베 공격하고 젤리 공격하고.
그러네.
같이 우승한 사람들 다 공격하네 그냥.
와 진짜 와 그러네 생각해 보니까.
호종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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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도 앰비션 하지 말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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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과감해요. 녹턴 선수. 녹턴 선수 너무 과감해요.
어, 녹턴 근데 풀로 빠져.
어? 아니 진짜 젤리 말이 안 돼.
와.
아.
아니 제일 큐한 것도 좋았는데요?
아니 제일 상혁
개잘해.
아, 제일 상혁
아니, 맨날 저런 각이 맨날 나와 제일 상혁한테는.
아니 근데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억까하는 거야 젤리님 잘하시는 거.
아니 진짜.
아니 왜?
오, 내가 있어.
내가 있어,
네. 애매해요 여기.
어,
이거 봐, 제일 상혁의 절망편이 이거야. 대회 때 이런다니까 나중에 되면은.
젤지야, 이거 제일 상혁이 아니라 젤 젤.
제일.
어 근데 하나요?
어 이거 사대
안 좋게 하거든요. 와, 당당대. 와,
와. 아니 제일 상혁의 가오였던 거야.
망했네. 지금 신난다 신나면서. 와, 와,
정면, 정면. 바루스까지, 바루스까지, 바루스까지. 죽이고 죽는다, 죽이고 죽는다, 죽이고.
오,
미련, 미련해. 와.
와, 근데 크게 봤어 방금 크게?
와, 크게.
징크스를 열어!
아, 네.
징크스, 다크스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 트리스타나보다는 쉬워.
어,
어. 트타 할 줄 알면은 어 뭐야?
W, 아, W.
어 이거는 근데 안 쫄면은 이기는데?
어, 어 그래 갈리오.
갈리오.
아니 아!
야, 제상형.
아, 이 사람 다 보고 있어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아니 그리고 존나 열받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냥 궁 딸깍한 건데 다 제일 상혁 제일 상혁 이러고 있는 게 개빡쳐요.
근데 우리 우리 미드 중에서 제일 상혁만큼 갈리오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게 문제인
궁 딸깍 하나 했는데 제일 상혁 도배가 되잖아요.
봤는데 시야가 너무 리안드리 리안드리였으면 잡았을 듯.
어? 솔키가?
제일상혁?
어 제일상혁? 실프? 어? 오! 오 이러면 어
오, 징크스 징크스.
오 이거 실프
오, 징크스 공 징크스 공.
진짜 마펠이다 이거 두 사람.
이거 봐, 뭘 했다고 다 사람들이 제일 상혁이래. 뭐 했다고.
아, 이걸 버티네 또 징크스 공도 뺏고 제상혁.
뭐 했어?
왜 이렇게 질투해 제상혁한테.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아 근데 진짜 미드는 누가 나고될라나?
아니 근데 제일 상혁 약간 던 같다.
어렵다.
그러니까 그 뭔지 알 것 같아.
아 뭔지 알죠.
어.
그
미드
약간 던 느낌이네 이거 진짜.
근데 예전에 그 던 형이 그 오른 궁 왕복 오른 했을 때 캬 하는 그런 느낌이라니까 이거.
아 그러니까 뭔지 알 것 같아. 그 아 나 감정 좀 올라오네.
저도 던 개욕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거 열등감이었어요.
깨달았어.
그러면 앰비션 앰비션도 지금 열등감이라는 건가요?
그쵸 그쵸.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강, 강소연님 뽑고 싶은데 안 남을 것 같아.
어.
누가 뽑아갈 듯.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셋중 셋중 한 명인데.
제상혁 뽑아. 일 픽으로 준식아.
얌루뽀 중에
어? 일 픽으로 얍얍이요?
일 픽으로 제상혁이요.
여기가 젤리 내려쳐서 자기가 마지막에
아, 제상혁이요?
예.
있다는 젤리너머의
어, 제상혁 제상혁
아, 제상혁. 아,
제상혁.
아, 제상혁 드리블한다.
아, 제상혁은 안 죽어. 의심하지 마 그냥.
와, 이걸
달려오라.
아, 뭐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해.
미드에서 미드에서?
아래 미드 아래.
아니, 제상혁은 안 죽는다고.
뭐야 제상혁.
아니, 제상혁은 안 죽어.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악어되지 않겠다는 그 의지.
야 이거 풀 풀 제일 늪
잠깐만, mana 없는데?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
제상혁인데 이거?
mana 없는데 진짜로? 어, 죽었어.
아니 이상해.
죽었잖아.
제상혁 이상하다고.
뭐야? 아니 잠깐만.
삼 대 삼 다이브를 버티고 오히려 잡아내는 제상혁?
이거 봐.
아,
변수 안 주는 거 봐. 킬도 안. 아, 말이 안 돼, 진짜. 아, 저렇게 잘하는데 라인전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대체.
어?
세라핀 못
어, 제상혁 단단한 거 봐.
제상혁.
아, 단단한 거 봐.
아, 아니 애초에 이거 이길 수가 있나? 이거 삼 대 오인데?
아니 근데 너무 단단한데?
제상혁 또라이급인데?
그리고 앰비션 팀이 저희 미드 젤상혁인가요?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요, 진짜. 아, 젤상혁 할 거면 아니 잘할 거면 존나 잘하던가. 애매해, 사람이 그냥.
밀당 밀당해 막.
아, 씨, 이러고 있네 또. 아.
나 이러다가 성헌터 돼버려요.
진짜 씨에스로 억까지 말아주세요. 그 씨에스 자식들한테 몰아주는
나 혼자만 레벨업 보셨나봐.